안녕하세요. 우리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인천SK스카이뷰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SK스카이뷰 아파트의 단지 정보를 비롯해 교통정보, 학군정보, 그리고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위치한 인천SK스카이뷰 아파트는 2016년 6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SK건설 주식회사입니다. 최고층은 40층, 최저층은 22층으로 총 세대수 3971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아파트 세대당 주차 대수는 1.26대입니다. 인천SK스카이뷰 아파트의 면적은 83제곱미터부터 175제곱미터까지 있으며 면적에 따라 방 3개와 욕실 2개짜리부터 방 4개와 욕실 3개짜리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하대역이 단지 바로 앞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역세권 아파트로도 교통이 매우 편리합니다. 제2경인고속도로가 자가용 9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다른 지역으로의 이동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자가용을 이용해 여의도역까지 50분 내로 도착이 가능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1시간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2021년에 KTX 송도역이 개통 예정되어 부산과 목포 등 다른 지역으로 이동이 더욱 빠르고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또한 주변에 대규모 복합 멀티몰 시티필드가 설립될 예정이며 2025년에는 복합 문화시설인 뮤지엄 파크가 준공될 예정입니다. 학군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학교로는 인천 용학초등학교, 용현중학교, 인항고등학교 등이 단지와 인접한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2분 거리에 홈플러스가 있고 보훈병원이 차량으로 7분 거리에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 편리하게 이용이 가능하며 차량으로 9분 거리에 용정근린공원이 있어 산책하기에도 매우 좋습니다.
지금까지 인천SK스카이뷰 아파트에 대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